미국에는 미주 전역에서 매년 시월 삼십일일 괴물, 유령, 귀신 옷으로 분장하는 할로윈데이라는 축제날이 있습니다. 이는 한 해 마지막 날에 죽음의 신에서 제를 올리는 사원이라는 컬트인 전통 축제에서 기원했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그리고 한국에서도 귀신 분장하고 할로윈 축제를 올리는 생활 문화가 퍼지고 있는데 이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하하. 귀신 축제 하지 말고 천사 축제 한번 해보지. 아, 요 미국은 엘에이도 있더만. 아, 예? 어, 그, 이 천사의 도시를 한번 만들어 보지, 이렇게. 예? 어, 할로윈, 뭐, 이 날을 갖다가 이름을 좀 바꿔가지고, 뭔가 미래에 아주 맑은 이러한 날로 앞으로는 바뀌어야 됩니다. 왜 바뀌어야 되느냐? 앞으로는, 어, 이는 귀신 출몰이라는 게 없어집니다. 미래는 귀신 출몰이 없어집니다. 왜냐? 앞으로 미래 사회는, 어, 다른 사회라는 소리죠. 평화의 시대를 여는 사회. 그러면 이, 이것이 왜 이렇게 그 귀신들 출몰이 없어지느냐? 귀신들도 전부 다 윤회하고 다음 생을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한을 풀 수 있도록 전부 다 공부를 하러 다 들라보낼 겁니다. 어. 그러니까 영혼들이 왜 이 지상에서 전부 다 활동을 하고 있느냐? 어, 이, 그, 저, 그, 뭐라 그러나? 이 집착. 나의 이렇게 못 푸는 한. 이런 것들 때문에 이 지상을 떠나지 못하게 돼가 있어요. 어, 한 맺힌 영혼들이다. 이 말이죠. 어, 한 맺힌 영혼들인데, 신적으로 우리가 영적으로 좀 우리는 원래가, 어, 이 영혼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는 이 영혼이 원래가 에너지고 신이에요. 내 영혼 자체가 지금은 육신 안에 있지만 이 영혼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이 신이고 보니까 이것이 차원계를 전부 다 우리가 한 번씩 접하고, 어, 이 공유를 하고 있단 말이죠. 어, 이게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어떤 때 이렇게 뭘 봤는데, 어, 사람이 귀신같이 이 귀신인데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요걸 이 예술적 가치가 있는 사람, 좀, 좀 소질이 있는 사람은 이걸 그대로 그리뿌니까 이상하게 생긴 겁니다.
어, 원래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이걸 많이 그리네요. 어, 그래서 이게 어떤 시대 변할 때에 어, 이게 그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그리는 게 다르죠. 어떤 시대에는 어, 미켈리가 난젤로 있는 양반들이 어, 활동을 할 때는 어, 이, 그, 저, 기독교 이런 걸 조금, 조금 이렇게 사람들한테 주입을 받고는 내가 상상을 하고 하니까, 오, 사람이 날개를 달고 날라오네? 이리 천사를 그리기 시작을 한 거죠. 천사. 어, 어, 근데 언젠가 이래 보니까 그, 요 이상한 그림 그리는 사람. 그 누구죠? 어, 피카가소가 뭐 이래. 어, 뭐, 이, 이런 양반들이 언젠가 보니까 뿔 다른 것도 그리는 거죠. 뭐, 이런 네모나게도 그리고, 이런, 이렇게 그리는데, 시대가 지나가지고 한이 많고, 어, 뭔가 성을 많이 내고, 어, 뭔가 감정이 많고, 요런 이제 영혼들을 보기 시작을 한 겁니다. 보니까 사람을 그렇게 그리는 겁니다. 음. 이 사람들이 영문이 열리다가 보니까 원래 그 예술가들은 영문을 많이 열고 있어요. 어, 언젠가 내 앞에 사람을 뚝 쳐다보는데, 어, 뭔가 이게 저, 저, 뭐야, 위에는 상체는 동물이고, 아, 밑에는 사람이네. 그러다 보니까 그대로 그리놔버린 게 이게 지가 본 대로, 지가, 어, 이 생각의 확장대로 그리놓은 것이 그, 그 시대적인 예술들이 이 지상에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떤 시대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영혼들이 그러하면 인간들도 사악할 때다 이 말이죠. 사악한 생각을 하고 사니까 그렇게 보이게 시작을 하고 그걸 그림으로 옮겨 놓으니까 그렇게 작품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시대적으로 변해가는 이 사회를 말하는 것이다. 이게 예술하는 사람들이 시대를 이 세상에 그대로 펼쳐놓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도 지금 할로윈데이 하는 것도 귀신들을, 귀신들이 많이 출몰을 하는 때니까 요런 것들을 이제 연말 되면은 귀신을 어디로 보내자고. 축제를 해가지고 보내고 다음에를 잘 살라고. 요래 하던 것들이 남아있는 게 이걸 가져와 가지고 보내지 말자, 우리도 하자. 이게 지금 미국이 된 거죠. 어? 어. 그러면 이제 한국도 지금 조금 하려 그래요. 아, 미국도 하는데 우리도 하자. 한국도 좀 탁해졌다는 소리입니다. 어, 세계가 지금 다 탁해져 가지고 이걸 움츠을 못 하고 있어요. 요런 축제들을 많이 가져가는 거죠.
어. 그럼 세계가 맑아지면 어떻게 하냐? 아이고, 저런 거는 좀 아니라는 겁니다. 시민들이 아니다라고 하면 아닌 거예요. 어, 내 질량이 지금 그러니까. 응? 어, 그러니까 맑고 천사를 보면 참 좋아한다. 이래 되면 내가 지금 맑아지고 있는 거죠. 어, 그런 것들을 내가 천사 날개를 달고 우아하게 탁 서가 있는 이런 폼 좀 잡아보고, 이런 날을, 이런 대회를 열고 데이를 만들고, 어? 어, 뭐 이렇게 하면 그 조금의 착한 사람들의 있는 그 날, 어, 어떻게 영혼들도 천신들이 내려와서 우리와 함께하는 날, 뭐 이런 걸 자꾸 상상을 해야 되는데, 귀신들하고 같이 노는 날, 귀신 탈까지 내가 한번 써보고, 요새는 그 저 왜 그 저 뭐 뭐라 그 저 간 있죠, 간. 요, 요 사람 죽으면 넣는 간. 간 안에 자보기 연습을 합니다. 간 안에 자보기. 어, 응? 뭐 오만 걸 할 게 없으니까 오만 걸 다 해요, 지금. 이게 가독이죠. 죽기 전에 간에 왜 기들어가냐. 응? 참 별짓을 다 해요, 아주. 응? 할 일이 없으니까. 아, 뭔가 할 거리를 만드는 이것이 무슨 상술로 만들어내면 이게 그냥 전부 다 딸려 들어가는. 응. 어, 요렇게 하는 거죠. 어, 그렇게 해갖고 어떤 데 조금 이제 젊은 사람들은 아주 초콜릿도 먹는 날 이런 게 상술로 만드는데, 그놈의 달콤한 초콜릿도는 막 요렇게 만들어 본 게 다 나가는 거라. 요렇게 만드니까 사랑인가 이게 사랑에 녹아나가지고, 어, 뭐 그카오 초콜릿 못 보면 사랑되는 줄 알고, 어. 물론 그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아주 기운이 조금 이렇게 탁하고 힘들 때 이 단 거를 먹으면 싹 다운돼요. 떨어져요, 이게. 어, 요 조정을 해준단 말이죠. 그래서 초콜릿 같은 것들이 등산을 할 때라든지 이 기운이 확 올라갈 때라든지 이럴 때 하나 먹으면 쫙 안정을 시켜주고, 성이 날 때 먹으면 안정시켜주고, 부부싸움 일어나 되게 썩 나면 초콜릿 얼른 하나 잡수세요 이러세요. 어, 그러면 싹 안정되거든. 초콜릿 하나 먹고 나면 그만 어, 좀 화가 좀 이래 풀린단 말이에요. 이래. 그런데 쓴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무슨 날을 정하는 것도 어, 이제는 조금 사고를 어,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이제는 귀신 덮어서는 날 하지 말고, 아, 에? 우리는 사람과 사람이 바르게 교류하는 날을 만들어보는 이런 식으로의 이제 후천시대는 조금 바뀌어야 되죠. 음. 그러니까 어, 내가 미국에 와서 딱 요때 와가지고 이런 걸 내가 잘 보고 갑니다. 어, 잘 보고 가는데 앞으로 이거 없애야 되는 일이죠. 아, 아주 축제도 아주 즐겁고 재밌는 축제를 하고 사람을 위하는 축제가 벌어져야지, 인자는 차원계 귀신들을 따라하고 귀신 흉내내고 이런 거는 이거는 무질서하게 돌아가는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이니까 인자는 없애야 돼요. 이해됩니까?